지시선 당연히 있어야 되는 기능인데 이게 의외로 많이 몰라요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선을 우선 그리고 화살표를 또 따로 그린 다음에 거기에 텍스트로 숫자를 입력하고 원을 그리고 트림으로 자르고 이걸 합니다. 이렇게 나중에 도면이 바뀌면 이제 스트레치로 이동을 하게 되거든요. 그 위치들이 다 망가져요. 빠른 지시선이 있고 일반 지시선이 있어요. 이 두 가지를 구분해서 쓰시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AutoCAD에서 지시선을 넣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텐데요. 그 지시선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뭐 파이 치수를 지시선으로 나타내는 방법, 아니면 이제 품번 기호를 넣기 위해서 그 끝은 화살표로 되어 있고 이제 화살표에 선을 그려서 숫자의 원을 그리는 이런 이제 뭐 품번 기호를 나타내는 지시선들이 있는데, 어 지금 이 기능을 모르셔가지고 일일이 그 화살표를 그리고 원을 <laughs> 그린 다음에 텍스트를 넣고 뭐 이렇게 실제로 많이 작업을 하세요. 그래서 먼저 그 빠른 지시선이라고 해서 Q 리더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거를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여기 원형 부분에 지시, 그 지시선을 저희가 기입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경우에 Q 리더로 하시는 게 저는 가장 그 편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명령어는 큐엘까지만 입력하시면 이제 퀵 리더라고 하는 명령이 실행이 되고, 엔터 하신 다음에 이제 처음에 이제 세팅을 한번 바꿔 주셔야 됩니다. 여기에서 세팅을 이제 들어가는데 S 입력하고 엔터, 그 다음에 부착으로 옵션을 이제 바꾸십니다. 네. 지시선 설정에서 이제 부착 메뉴로 들어가서 맨 아래 행의 밑줄 이것만 체크해 주시면 돼요. 그러면 그 지시선 위에 그 치수가 입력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확인 누른 다음에 지금 여기에 원형에 제가 그 지시선을 한번 기입을 해볼 텐데, 그 임의의 지점에서 지시선을 이제 빼야 되니까 Shift 하면서 오른쪽 마우스 하신 다음에 근처점 스냅 잡으시고, 이제 이거 그 지시선 넣으실 때는 그 직교 모드를 해제를 하셔야 되겠죠. 그래서 에프 팔 번 눌러서 직교 모드를 해제를 하고 지시선이 입력이 될 부분을 클릭한 다음에 엔터 한 번, 두 번, 그리고 여기에 이제 입력하시면 됩니다. 사 다시 파이 오 하고 엔터 두 번 입력하면 이렇게 네, 지시선이 입력이 됐죠. 네, 그래서 Q, 그 퀵 리더라고 하는 지시선은 이렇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이 퀵 리더 지시선의 스케일은 그 dimension scale하고 똑같이 공유를 해서 써요. dim S C A L E 이 값을 이제 서로 공유해서 쓰기 때문에 그 치수를 넣을 때 그리고 지시선을 넣을 때 그 스케일이 동시에 이제 같이 맞춰서 들어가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품번 기호를 한번 넣어 볼 텐데, 그 이제 품번 기호를 넣기 위해서는 그 지시선의 특성을 한번 바꿔줘야 돼요. 그래서 엠엘에스라고 입력을 하시면은 그 지시선의 스타일을 바꿀 수 있는 이제 메뉴로 들어가게 됩니다. 엠엘에스 입력하고 엔터 하신 다음에 그 다중 지시선 스타일 관리자라고 하는 그 창이 뜨는데요. 여기에서 수정 입력하시고 이제 처음에 바꿔주셔야 할 게 뭐 화살촉을 그대로 쓰셔도 되는데 저는 여기서 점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작은 점으로 변경을 하고 그 다음에 지시선의 구조에서 체크가 되어 있는 건 전부 다 우선 해제를 할게요. 전부 다 해제를 하고 내용에서 지금 여러 줄 문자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블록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블록 옵션에서 원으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이제 그 지금 여기까지 이제 변경이 됐고, 부착에서 중심점 범위가 아니라 삽입점으로 바꿔주셔야 이 지시선이 원형의 중간을 따라가게 됩니다. 그래서 원하시면 여기에 축척도 이제 바꿔서 입력을 하실 수가 있고, 우선 여기까지 입력한 다음에 확인, 그 다음에 닫기 하시고 한번 제가 품번 기호를 입력을 해볼게요. 지시선 메뉴 클릭하고요. M 리더입니다. 예, M 리더 지시선 실행하고 원하는 부분을 클릭한 다음에 쭉 빼서 어디까지 지시선을 넣을 건지 클릭하고 엔터. 그러면 이제 태그 번호를 입력을 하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부품 번호 일 번 입력하고 확인하면 이렇게 지시선이 굉장히 쉽게 들어가죠. 그래서 이 지시선을 이 지시선 기능으로 입력을 하시게 되면, 기입을 하시게 되면 지금 이동이 됐을 때 같이 그 블록 형태로 이동이 되죠. 그래서 굉장히 쉽게 지시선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컨트롤 C, 컨트롤 V에서 옆으로 이동시켜서 더블 클릭하면 마찬가지로 수정이 가능하죠. 네, 그래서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